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내고 행복을 주는 일, 그로 인해 나 자신도 행복해지는 일. 미용이란 그런 가치 있는 직업이 아닐까요? 안녕하세요. 더제이비 토탈뷰티 아카데미 대표원장 정유진입니다. 미용기술 및 반영구 메이크업에 있어서 섬세한 기술력과 감각을 지니고 있는 한국인의 반영구 화장은 전 세계 미용시장을 이끌어 나가는데 손색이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. 반영구 화장 아티스트의 자부심을 갖고 세상의 중심에 서십시오. 건전하고 당당하게 직업의식을 가질 수 있는 뷰티인은 지금 현재의 우리 바로 여러분입니다. 더제이비 아카데미는 전문 지식과 기술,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으로 각 미용 분야의 수강생 모두가 최고의 뷰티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도록 멈추지 않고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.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. 꿈에 기회를 더하고 경험을 더하면 꿈은 현실에 가까워지고 꿈의 시야는 넓어집니다. 꿈을 향해 도전하는 선수들을 응원합니다.